늘 그렇듯 카페에서 그림을 그린다. 초벌 완성! 집에서는 판매할 스티커를 재단한다. 그리고 한 가지 굿즈를 추가하기로 했다. 아무래도 전시의 특성상 지류보다는 인형, 잡화류가 인기가 많을 것 같아서 취미로 만든 양모 펠트 배지를 판매해보기로 했다. 코코코코코 코코코코코. 이 덩어리는 세네 시간이 걸린다. 점점 퀄리티가 좋아지는 것 같아서 재미있다. 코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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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부스 작가님이랑 틈틈이 수다 떨었다. 시바와 토끼가 가장 먼저 판매됐다. 그렇게 1일차 마감. 다른 전시 때보다 반 이상 한가했다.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 싱숭생숭. 밥이나 든든히 먹어야지. 그래도 친구가 와줘서 힘이 났다. 둘째 날. 배치를 살짝 바꿨다. 전날보다 관람객이 없다. 오면 안 될 전시에 온 걸까? 이날은 역대급으로 한가해서 생각이 많아졌다. 그래도 혼자 잘 노는 편. 포스터와 엽서 몇 장 판매하고 긴 스윙 시간에 들었다. 한 것도 없는데 구멍을 내놔. 남는 시간에 다른 부스들을 구경했다. 기분 좋아져. 셋째 날. 셋째 날은 가장 바빴는데 다른 페어 때에 비하면 작은 매출이었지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신났다. 누군가 와줬다는 것이 힘이 나는 전시. 전날에 비해 더 나빠지지 않은 건 다행이다. 집 와서 낭만이로 충전. 마지막 날. 또 살짝 달라짐. 마지막 날은 그냥 신난다. 가게 접는 날. 오늘은 남은 시간을 즐기기로 했다.
돌리면 돼요?
관심 있던 부스들을 찾아가 보고
55번 나오셨어요.
55번이 뭐예요?
55번이 5등.
5등이구나. 55번. <laughs>
이게 이후 작가님이 주신 마카롱도 먹고 간식 먹기도 꿀잼 요소다. 또 뽑기. 뽑기 자체가 재미있어서 다음엔 나도 준비해야겠다. <laughs>
주세요.
중독자거든요.
뭘까?
제가 열어드릴까요?
네.
네. 아, 제발.
제발.
아이고. 네, 이렇게 해서 네, 뒤집어 주시면 되시고요.
이게 뭐야? 우와.
오, 3등!
3등?
오늘 뽑기 중에 가장 마스킹 테이프.
너무 슬퍼. 대박. 하나 골라주시면 되세요.
대박.
나 행운 다 쓴 듯. 그렇게 마지막 날이 끝났다. 최종으로 펠트 배지와 엽서 4종이 품절됐다. 배지라도 없었다면 엄청난 적자였을 것이다. 판매도 홍보도 생각보다 성과가 없었다. 좋은 경험 담아간다. 도망치듯 집으로. 잘 있어, 세택. 길고도 짧은 4일이었다.